누가복음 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사십 절 말씀 가지고 많은 사람의 생각이 드러날 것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주 나눈 말씀은요, 엘리사벳과 사가랴가 의사소통을 할 수 없었는데도 둘이 똑같이 아이 이름을 요한이라고 해서 모두가 놀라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사가랴가 다시 말을 하게 되고 성령이 충만해서 예언한 내용은 그리스도께서 어두운 곳에 앉아있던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셔서 평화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요한은 바로 그 길을 예비하고 구원을 얻는 지식을 백성들에게 가르쳐준다고 했습니다. 이어지는 이 장 일 절과 이십일 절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오는 성탄절에 나누려고 남겨두었습니다. 그 내용 핵심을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한 천사가 목자에게 나타나, 목자들에게 나타나 그리스도의 나심을 알렸고, 이어서 하늘의 군대들이 나타나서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장면을 목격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아기가 있는 곳에 찾아가서 자신들이 듣고 본 것들을 이제 많은 사람, 사람들에게 알려주었는데 다들 이상하게 생각했지만 마리아는 그 모든 말을 마음에 새겼다라고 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산모인 마리아를 정결하게 하고 예루살렘으로 가는 내용입니다. 아, 예루살렘에서 시므온이라는 나이 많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 성령 충만해서 아이에 대해서 예언하고, 또 안나라는 나이 많은 여예언자가 이 아이가 바로 기다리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내용입니다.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은 결례를 위해서 예루살렘에 간 예수님과 그 부모들이 나옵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그들이 정결하게 하는 날이 찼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기 제목은 잘못 썼습니다. 아기 예수의 정결하게 하는 날이 아니라 산모를 정결하게 하는 기간이 다 찼다는 것입니다. 레위기에 보면은 모세 율법에는 아기를 정결하게 하는 율법은 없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과 육 절, 팔 절에 보면 산모가 아이를 낳은 뒤에 정결하게 하는 기간이 나옵니다. 그 기간이 다 찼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그녀라고 하지 않고 그들이라고 했을까요? 아마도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근거해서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거쳐야 될 사람은 아이를 낳은 마리아입니다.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새번역은 주께 드리려고 아기를 데리고 갔다고 번역했는데요. 대부분 다수의 영어 번역들이 to present라고 번역한 것과 또 이어서 첫 아기는 주님의 것이라고 한 것 때문에 주께 드린다라고 번역한 것 같습니다. 근데 원어의 의미는요, 곁에 세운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성전에 앉아 계신데 그 곁에 세우려고 데리고 갔다, 이런 뜻입니다. 그 이유는 주님의 율법에 기록된 것 같이 어머니 태를 처음 열고 나오는 남자마다 주님의 거룩한 자라고 불리운다라는 출애굽기 십삼 장 말씀 때문입니다. 첫 수컷은 사람이든 짐승이든 다 주의 것이라고 출애굽기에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드리라고 한 이유가 출애굽기 십삼 장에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을 하느냐고 아이들이 물으면 하나님께서 장자가 죽는 재앙에서 그 백성들을 건져주신 일을 가르치라고 하는 내용이 출애굽기에 나옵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맏아들을 살리신 이야기를 그것을 하면서 아이들에게 가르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서 만약 하나님께 거룩히 구별하여 바치지 않으려면 대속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뭡니까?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이렇게 살겠습니다 해서 대신 하나님께 값을 낸다는 뜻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기간은 산모와 산모인 마리아를 위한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번역의 제목에서 마리아 아기 예수의 정결예식이라고 쓴 제목은 잘못됐습니다. 누가는 여기서 마리아를 정결케 하는 예식이라고 말을 하면서 그 내용은 생략한 것입니다. 대신에 누가는 맏아들을 대속하기 위한 예물을 드리는 것을 설명하는데요. 이것은 정결하게 하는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 것을 부모가 다시 데려가려면 대신 그 값을 내야 된다. 대속제물을 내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장차 모든 사람을 위해서 대신 값을 지불하고 대속제물이 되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십오 절에서 삼십이 절은 시므온의 찬양이 나옵니다. 이십오 절에 보면 그리고 보라 이런 말로 시작하는데요. 놀라운 구경거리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 구경거리는요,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의로운 사람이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사람을 보기가 매우 어려운 놀라운 구경거리라는 뜻입니다. 의롭다는 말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는 뜻이고요. 경건하다는 말은 눈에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 드러난 경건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종교적인 의무를 다하는데 꼼꼼하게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많은 사람이 다 알고 있다라는 것이 경건하다는 말의 뜻입니다. 시므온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받고 사람들 앞에서도 하나님을 정성껏 섬기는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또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받을 위로란 거의 대부분 메시아가 오는 것을 뜻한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는요, 예수를 통한 구원이 아니라 다윗의 보좌가 회복되어서 다윗과 같은 왕이 와서 유대인들을 대적들의 손에서 구원하는 정치적인 회복입니다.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그 예언을 계속 가르치면서 계속해서 그렇게 가르쳐 왔습니다. 시므온도 다른 유대인들과 똑같은 생각으로 그리스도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이어서 성령께서 시므온 위에 계셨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 나오는 찬양은 시므온의 찬양이 아니라 시므온의 기대를 넘어서는 성령님의 계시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구원하러 오는 그리스도가 자신들을 구원하러 왔지 이방인들까지 구원한다고는 상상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음을 보지 않는다고 성령께서 가르쳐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성령님의 지시를 따라 그리스도를 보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 시므온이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성령 안에서 성전 안에 들어갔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시므온과 함께 있는 분은 성령님입니다. 그때 마침 아기를 데리고 아기의 부모도 들어오고 있었습니다. 그 부모는 율법에 정한 대로 아기에게 행하기 위해서 들어오던 중입니다. 이십구 절은 드디어 또는 이제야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 때가 왔다는 겁니다. 시므온은 정말로 오랫동안 기다렸는데 드디어 당신의 종을 이제 놓아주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주인님이라고 부르면서 당신의 말씀대로 평안히 놓아주신다는 겁니다. 이제 시므온은 죽을 때가 되었고 자신이 할 일을 다 했다라는 뜻입니다. 삼십 절에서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왜냐하면 내 눈이 주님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합니다. 그 구원은 모든 백성들 앞에서 준비한 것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백성이라고 하지 않고 백성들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민족을 포함하는 백성들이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다 포함해서 백성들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시므온을 비롯한 유대인들의 기대를 넘어서는 겁니다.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을 구원하기 위한 메시아지 어떻게 이방인들을 구원하냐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대를 넘어섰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어지는 삼십이 절을 보면 백성들이 바로 유대인과 이방인들 모두를 포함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하는 빛이라고 했는데요. 계시라는 말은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낸다는 뜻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불을 켜놨습니다. 밝은 불을 켜놨는데 커다란 바가지로 그것을 엎어서 덮어놨습니다. 그것이 바로 감추어진 겁니다. 근데 그것을 열어서 보여주는 순간 그것이 바로 계시라는 말의 뜻입니다. 그러면 그동안 빛은 가려져 있어서 이방 사람은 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감추어졌던 커튼이나 바가지 같은 것이 치워져서 드디어 이방 사람들이 그 빛을 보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감추어진 빛이 아니기 때문에 영광이라고 한 겁니다. 영광이라는 말은 역시 빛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나 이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말로 이제 이것은 감추어진 빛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 성경을 통해서 계속 알고 있었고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감추어진 빛 대신에 영광의 빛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는 감추어졌다가 열린 빛이고 유대인들에게는 계속 드러나 있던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라는 겁니다. 둘 다 똑같이 뭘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에는요, 시므온의 예언이 나옵니다. 그러자 아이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시므온이 말한 거에 대해서 이상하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이것은요, 기이하게 여겼다, 깜짝 놀랐다라는 뜻입니다. 기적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겁니다. 뭐가 기적입니까? 일 장 육십삼 절에서는요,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사가랴가 서판을 단락해서 요한이라고 쓰니 모두가 깜짝 놀랐다 할 때와 똑같은 말입니다. 이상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건 깜짝 놀랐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깜짝 놀란 것은 마리아가, 이상한 것은 마리아가 천사로부터 아이에 대해서 이미 들었는데도 깜짝 놀랐다고 하는 겁니다. 또 이 장 십육 절 십구 절에 보면 목자들이 천사에게 들은 말을 마리아에게 알려주고 자기들이 본 놀라운 광경을 이렇게 설명해 주었는데도 마리아는 깜짝 놀랐다고 하는 겁니다. 마치 모르는 사람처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마리아가 시므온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에 놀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알려줬는데 시므온도 그것을 똑같이 알고 있으니까 더 놀란 것입니다. 또 한 가지 더 놀란 것은 바로 시므온이 이방인들까지 말해서 천사의 약속에서 나오지 않은 말이 나온 겁니다. 천사의 약속에서는 그렇게 나오지 않았거든요. 아이의 속성과 운명에 대해서 다 알고 있고, 천사는 뭐라고 했습니까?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줄 것이고 그가 야곱의 집을 다스리고 그 나라는 영원 무궁할 것이라고만 했습니다. 그러면 유대인들의 기대에 딱 맞습니다. 그런데 시므온의 예언은 유대인들의 기대를 넘어서서 이방인들까지라고 했기 때문에 마리아는 깜짝 놀랐고 바로 마리아의 남편인 요셉도 깜짝 놀란 겁니다. 시므온은 아이의 부모를 축복한 뒤 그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합니다. 이번에도 보십시오라고 말합니다. 역시 놀라운 구경거리라는 겁니다. 그 구경거리는 이 아이가 장차 이스라엘 사람들 가운데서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도 하고 일어서게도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는데 비방받는 표적이 되게 하려고 세우심을 받았다는 겁니다. 여기서 반대되는 말은요, 넘어지는 것과 일어서는 겁니다. 넘어진다는 말은요, 그냥 우리가 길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진다는 게 아니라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이 땅바닥으로 떨어진다는 말입니다. 일어선다는 말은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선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러면 높은 곳에 있는 사람은 땅바닥으로 떨어져서 낮게 되고, 낮은 곳에 있는 사람은 높은 곳에 서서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 말이요, 이게 굉장히 어렵게 해석하기 어렵다는 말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같은 사람들이 낮아졌다가 높아진다는 뜻으로 해석하기도 하고요. 아니면 두 종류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은 높았는데 낮아지고 반대로 낮아졌던 사람은 높아졌다는 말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어떤 게 맞을지 모르니까 이것이 어렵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뒤에 나오는 비방받는 표적이 되기 위해 세움을 받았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처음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비방한다는 뜻입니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자기들의 기대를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을 구원하러 온 정치적인 해방자로 기대를 했는데 이방인들까지 다 구원하는 빛이라고 하니까 이런 메시아 우리는 필요 없어라고 처음에는 거부를 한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땅바닥에 떨어진 거고요. 반대로 그 중에서 믿는 사람 일부가 있어서 그들은 이렇게 높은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의 자리에 함께 서게 되었다는, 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 일을 위해서 세움을 받았다는 겁니다. 삼십오 절을 보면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칼이 당신의 마음을 찌를 것이라고 했는데요. 칼이 누굽니까? 마리아의 마음을 찌른다는 말입니다. 마리아도 역시 다른 사람들과 같이 그 아들을 거절하고 십자가의 고난에서 그 아들의 거절하는 절정에 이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보면 마리아는 나중에 다른 아들과 함께 예수님을 데리러 옵니다. 왜요? 계속 저렇게 하다가는 예수님에 대한, 자기 아들에 대한 사람들의 욕하는 것을, 유대교 지도자들이 욕하는 것을 보았고 죽여야 된다고 하는 것을 들었기 때문에 마리아는 이렇게 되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서 집으로 데려가려고 한 겁니다. 근데 마리아가 몰랐습니까? 다 알았습니다. 천사의 예언도 들었고 목자들의 말도 들었고 시몬의 말도 들었고 안나의 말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도 엄마이기 때문에 아들이 사람들의 비방받는 표적이 되는 것을 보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다 알면서도 자식이 평범한 사람으로 살아서 자기와 함께 살다가 죽었으면 하는 마음이 마리아의 마음에 있었습니다. 자식을 키워본 부모라면 이러한 마리아의 심정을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마리아는 아들이 사람들의 비방을 받고 욕을 먹다가 나중에는 잡혀서 십자가에 끌려가고 할 때 마리아의 마음은 칼에 찔린 듯 아팠을 것입니다. 여기서 칼은요, 로마 군인들은 짧은 칼과 긴 칼을 갖고 다닙니다. 짧은 칼은 서로 맞붙어서 싸울 때 쓰는 칼인데요, 짧다는 뜻이 아니고 보통 요 정도 되는 보통, 보통 칼입니다. 그 다음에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칼은 아주 긴 칼입니다. 이것은 보통 때 쓰는 게 아니고요, 말을 타고 달리면서 적을 찌르거나 베거나 이렇게 할 때 쓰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칼은 긴 칼입니다. 그러면은요, 이것은 맞서 싸운다는 뜻이 아닙니다. 만약에 맞서 싸운다면 짧은 칼을 가졌어야 됩니다. 긴 칼을 가졌다는 것은 일방적으로 당한다는 뜻이에요. 강한 군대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찔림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그 찔림은 단순히 아들의 죽음 때문에 마음이 아픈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아들이 고난의 길을 가는 것을 마리아도 끝까지 반대했을 겁니다. 마리아의 그 속생각이 찔려서 드러났다는 뜻도 있습니다. 물론 마음이 아팠다는 뜻도 되겠지만 여기서는 분명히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으로 볼 때 마음속의 생각이 드러난 것입니다. 마리아는 지식으로는 자신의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라고 온 세계 만민을 구원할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자라기까지 서른 살이 넘기까지 함께 살았던 아들이 어느 날 갑자기 그 예언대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면 그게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행동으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지식으로는 알면서도 행동으로는 아들을 말리는 사람이 된 것입니다. 또 그 칼은 많은 사람의 생각을 드러나게 된다, 한다고 했습니다. 삼십이 절의 계시라는 말과 똑같은 말이에요. 드러난다는 말은 이 감추어진 빛이 드러나는 것이고, 이번에는 사람들 속에 감추어진 생각이 드러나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요? 마리아를 찔렀던 긴 장검이 모든 사람들의 속을 찔러서 그 속에 있는 생각들을 다 드러낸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됩니까? 창자에 찔려서 심장이 터져나오고 창자들이 다 터져나오는 모습입니다. 비유입니다. 무슨 비유입니까? 사람 속에 숨겨져 있던 생각들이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생각과 사람들의 생각의 공통점이 뭡니까? 똑같습니다. 아, 마리아는 어머니의 정이고 사람들은 아니다. 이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모든 계시를 다 알면서도 마리아는 모자간의 정에 이끌려서 갔던 것이고요. 다른 사람들도 역시 구약 성경의 예언을 다 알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다 알면서도 자신들의 욕심을 생각할 따라 아니라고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다른 메시아를 달라고 한 겁니다.
똑같습니다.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에 보면 안나의 감사가 나옵니다. 또 다른 증인이 나오는데요. 아셀 지파에 속하는 바누엘의 딸로 안나라는 여자 예언자가 있었다는 겁니다. 안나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한나입니다. 한나를 그리스어로 이렇게 음역한 것이 안나입니다. 따라서 안나와 한나라고 똑같은 말입니다. 앞으로 안나 집사님을 한나 집사님이라고 부르면 히브리어로 부르는 겁니다. 그녀는 나이가 많다고 했습니다. 원어는 나이가 많은 날 동안 앞으로 전진했다는 겁니다. 많은 시간을 앞으로 전진했습니다. 처녀 시절일 때 남자와 만나서 칠 년간 살았다고 했는데요. 그리고 그녀는 과부가 되었습니다. 새번역에는 과부가 되어서는 말에 점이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쉼표가 찍혀 있고, 그래서 이에스브이나 엔아이브이처럼 팔십사 세 될 때까지 과부로 살았다라는 뜻으로 번역했습니다. 그런데요, 개역이나 엔에이에스비 같은 데에는요, 과부로서 팔십사 년을 살았다는 뜻으로 번역했습니다. 똑같은 말이 아니에요. 팔십사 세까지 살았다는 말과 과부로서만 팔십사 년을 살았다, 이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뭐가 맞습니까? 팔십사 세까지 살았다는 게 우리 상식으로 맞아요. 의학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일반적인 결혼 연령이 십사 세입니다. 당시. 거기다가 더하기 칠하고 또 팔십사 년을 더하면 백오 살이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 안 되니까 성경은 팔십사 년을 과부로 살았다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해석하고 번역하기를 팔십사 년을 살았다 이렇게 번역하는 겁니다. 그러나 팔십사 년을 살았다는 것은 문법적으로 불가능해요. 과부된 지 팔십사 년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어디에 나오냐면요, 구약 외경, 정경에 안 나오는 외경에 유딧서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 누가 나오냐면 유딧이라는 여자가 나이가 많아서 경건한 과부가 나오는데 백오 살에 죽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백오 살이라고는 안 되어 있지만 만약에 이 여자도, 이 안나라는 이 여자도 열네 살에 결혼했다면 정확히 백오 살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유대인들은 이거 가지고 시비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오래 살게 하는 분은 예나 지금이나 가끔 있었습니다. 삼백 살, 사백 살 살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백 살 넘게 사는 사람은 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요, 아, 현대적인 합리적인 시각으로 이성적인 사고로 해석하기보다는 본문 자체를 따라 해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유딧처럼 그렇게 경건한 과부로 오래 살았다는 뜻입니다. 안나는 그렇게 긴 기간 동안 성전을 떠나지 않고 밤낮으로 금식과 기도로 섬겼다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섬겼다는 말은요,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은 없고 그냥 섬겼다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성전에서 심부름했다는 뜻으로 오해하면 안 됩니다. 섬긴 게 뭡니까? 금식과 기도하고 예배를 드린 것을 섬겼다라고 하는 겁니다. 안나가 이때 바로 다가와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아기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때라는 말은요, 즉시라는 뜻입니다. 안나가 아기와 부모를 보자마자 즉시 말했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안나 역시 시므온처럼 아기 예수를 오랫동안 간절히 기다리다가 보자마자 즉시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얼마나 간절히 그리스도를 기다렸는지 알 수 있는 말입니다. 감사를 드리고 있었다는 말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사람들 앞에 공식적으로 보답하기 위해서 어, 드리는 순종과 선언이라는 뜻입니다. 한 번 감사를 드린 게 아니라 계속해서 감사를 드렸습니다. 누구요? 사람들 앞에 알게 하려고 계속해서 감사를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왜요? 그것은 그렇게도 기다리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사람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계속 찬양해 드림으로써 이 아기가 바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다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한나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구에 대해서 증언했습니까? 누구, 누구에게 증언했습니까? 하면 예루살렘의 구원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했다고 했습니다. 예루살렘의 구원이라는 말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그 백성을 구원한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을 속량한다는 말과 결국 같은 말입니다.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은 나사렛으로 돌아옵니다. 주님의 율법에 따른 모든 일을 마쳤을 때 주님의 갈릴리의 자기네 고향 동네 나사렛으로 들어왔다고 했습니다. 근데 원어에는 여행하는 순서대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어는 먼저 갈릴리 안으로 들어왔다. 그리고 나사렛이라는 도시로 들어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예루살렘에서 걸어 올라가면 어디가 먼저 들어갑니까? 갈릴리의 그 경계를 넘어섭니다. 그래서 갈릴리 안으로 들어갔다. 그 다음에 나사렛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키가 자라고 힘이 강해졌다는 것입니다. 그냥 키가 자라고 힘만 강해진 것이 아니라 지혜로 가득 채워지면서라고 했습니다. 지혜라는 말은요, 지적인 면이나 도덕적인 면이나 영적인 면에서 성장했다는 뜻입니다. 근데 키가 자라고 힘이 강해지면서 지혜로 가득 채워진 근원이 어디에 나오냐면 바로 뒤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이 위에 계속해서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해서 아이 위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도록 그렇게 자라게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장 초점이 되는 말은 긴 칼입니다. 긴 칼은 말을 타고 달리거나 때 쓰거나 아니면 방패를 들고 방패 사이로 이렇게 적을 공격할 때 쓰는 칼입니다. 그 말씀에, 이 말씀에 나오는 긴 칼이 보여주는 그림은 사람을 쪼개서 그 속에 있는 모든 장기들이 드러나는 그림입니다. 물론 비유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도 이런 비유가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고 했습니다. 그 칼은 뭐를 했습니까? 마리아의 속 생각도 꿰뚫고 지나가고 모든 사람들의 생각 속도 꿰뚫고 지나갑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드러냅니다. 누구를 위해서 드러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드러내지 않아도 다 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겁니다. 속 생각을. 마리아도 지식으로서는 자식을 낳아서 키운, 자신이 낳아서 키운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는 걸 알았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도 에게 공격받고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자 평범하게 살았으면 하는 생각이 그 마음 중심에 있었습니다. 칼이 바로 그 마리아의 생각을 드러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막고 집으로 데려가라고 한 겁니다. 마리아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말씀보다 자신의 감정을 앞세워서 자신들이 원하는 그리스도를 기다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그들의 거짓된 껍질을 쪼개고 그 속에 대신 하나님 대신 자기들의 생각이 들어있다는 것을 드러낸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도 역시 똑같았습니다. 어디에서 나옵니까? 인간의 몸으로 오셨기 때문에 지식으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다는 것을 알면서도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 뭐라고 했습니까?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거두어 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기도는 뭡니까? 마지막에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이것이 차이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다 똑같아요. 오늘날 믿는 자들도 지식으로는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에 순종해서 고난도 달게 받아야 된다 말을 합니다. 그러나 마음속 생각은 세상 사람들처럼 부귀영화를 누리며 편안히 잘 살았으면 좋겠다. 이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하나님보다 더 중심에 있어서 우리 마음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면 그것은 구약성경에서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도 지식으로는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고 섬겨야 된다고 말하고 행동하면서도 이방신을 섬기는 사람처럼 농사도 잘 되고 자식들도 많이 낳아서 부강해지길 원했던 겁니다. 이스라엘은 아주 빈약하고 작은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그러한 사람들의 거짓된 신앙의 껍질을 찔러 쪼개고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드러내기 위해서 오셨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고요. 산상수훈은 바로 예수님의 그러한 가르침을 통해서 사람들의 심령을 찔러 쪼갠 말씀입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하나님 앞에 진실한 믿음으로 세워서 영생을 얻게 하려고 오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